안녕하세요. 지인 참 잘 만났네 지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오피스텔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소액 투자로 월세 수익을 만들 수 있어 가장 먼저 해보는 것이 오피스텔 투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시세 차익을 많이 볼 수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똘똘한 한 채 잘 선택하신다면 좋은 투자 가능하십니다. 요즘 입주를 1년여 남은 중심상권의 오피스텔 분양권 중개를 하면서 문의를 많이 받는 부분이 있어서 이 컨텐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상담 주신 분이 오피스텔 임대를 주고 있으시고 점입신고를 하지 않는 조건으로 월세를 놓고 소유한 집이 한 채라 매매를 하시고 집이 한 채이니 양도세는 안 내겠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으셨는데 양도세가 나왔다는 말씀이셨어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 얘기를 안 하시고 세입자가 점입신고를 하셨다는, 생각지도 않은 세금이 나오니 얼마나 당황스러우셨겠어요. 오피스텔의 주요 용도는 업무용입니다. 사용 용도에 따라서 업무용, 주택으로 산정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세입자가 점입신고를 하게 되면 주택으로 산정되는 것이랍니다. 이런 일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일반 임대사업자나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임대사업자를 내시면 주택과 똑같은 혜택을 볼 수 있고 주택수로는 산정되지가 않아요. 세입자는 전세, 월세 선택 가능하고 전입신고도 가능해서 사시는 동안 안심하고 사실 수 있습니다. 취득세는 면적별로 감면되거나 면제, 종부세는 합산배제 되고요. 임대주택 이외에 1세대 1주택을 갖고 계시다면 매도 시에 비과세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주택 처분 시에도 양도세는 중과되지 않고 6에서 38% 구간으로 일반 세율이 적용됩니다. 그러나 이런 혜택 뒤에는 의무사항도 있겠죠? 표준임대차 계약서 양식을 사용하셔야 하고요. 임대 조건을 관할 구청에 신고하시고 임차인 현황도 1년 안에 하셔야 합니다. 주택임대 사업기간 동안 임대 의무기간을 지켜주셔야 하고요. 만약에 매도를 생각하시면 포괄 양수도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주택임대사업자 조금 이해 가셨나요? 다음에는 일반 임대사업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지인님들도 모두 현명한 투자로 부자 되세요.